안녕하십니까, 지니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으로 살림남이 삼 주간 결방하게 되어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쉬움을 토로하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시청률 칠 퍼센트를 코앞에 두고 있던 상황이었기에 살림남 시청률 흥행이 끊어지는 것은 아니냐. 뭐든지 흥행이 되었을 때 흐름을 타는 것이 참 중요한데 그 흐름이 끊어지는 것 같아 아쉽다라는 의견이 적잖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돌아가는 현황을 봤을 때 팬들의 그러한 걱정과는 달리 오히려 살림남에게 있어서 이번 삼 주간의 결방이 오히려 득이 되어 돌아올 것으로 보이는, 아니 시청률 초대박으로 돌아올 것으로 보이는 측면이 여럿 관측되고 있습니다. 살림남 삼 주 결방이 독이 아니라 오히려 득인 첫 번째 이유는 주말 예능 시청률 초대박이 터짐으로써 정신없이 바쁘게 달려왔던 살림남 제작진과 출연진들에게 쉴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살림남이 평일 시간대에 있을 때에도 준수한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었지만 주말 예능으로 넘어와서는 평균 시청률 육 퍼센트대를 기록했기에 이러한 흥행을 이어가기 위해 제작진도 출연진도 정신없이 달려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옛말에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처럼 살림남의 이러한 흥행은 짧게 인기를 끌고 끝날 것이 아니라 오래오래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프로그램으로 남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파리 올림픽을 맞이하여 재정비를 하는 이러한 시간을 갖는 것은 꽤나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제작진들도 어떠한 장면을 연출하면 좋을지, 또 어떠한 기획들로 대중들에게 친근하게 박서진이라는 인물을 소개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고 연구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매주 매주 급박하게 일정을 달려나가는 중에는 아무래도 못 보고 지나가는 요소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삼 주간의 시간을 두고 여유롭게 살펴보게 되면 미처 보지 못했던 새로운 부분들에서 방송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을 수 있겠죠. 또 녹화 일정도 너무 급박하게 잡지 않아도 되고 여유가 있을 때 느긋하게 잡고 녹화를 진행하는 측면이 있으니 여러모로 제작진에게 있어서 새로운 도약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출연자인 박서진님과 동생 박효정 씨에게 있어서도 살림남에서 이러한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또 어떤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다가가야 할지 생각하게 되고 준비하게 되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박서진님의 가족분들이 보여주는 날것 그대로의 멘트들, 또 가족들끼리 보여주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은 큰 웃음을 자아내지만 때로는 심각한 상황에서 너무 심한 외모 디스를 하는 모습을 보여 다소 시청자들 사이에서 불편하다는 반응이 일기도 했는데요. 그러한 단점들을 이번 휴식 기간을 통해 개선해 나가 볼 수 있겠죠.
살림남 시청자가 백만 명에 육박하는 현 시점에 이러한 휴식기간을 통한 개선 과정은 당장의 시청률 칠 퍼센트보다 더 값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동생분인 효정씨는 현재 다이어트 이슈로 대중들에게 큰 관심을 사고 있기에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자기관리에 최선을 다한다면 꽤 유의미한 변화를 일구어낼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확 달라진 효정씨의 모습이 살림남 방송에 조명되어진다면 또 폭발적인 시청률 반응이 올라올 것 또한 기대해볼 만한 일입니다. 삼 주간의 결방기간이 마냥 흐름이 끊어지는 기간이 아니라 이렇게 제작진도 그렇고 출연진도 그렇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쉬어가기도 하고 또 준비하기도 하는 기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장거리 마라톤을 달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페이스 조절이라고 하는데, 살림남이 너무 전력 질주하지 않도록 적절히 페이스를 조절해주는 역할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살림남 삼 주 결방이 독이 아니라 오히려 득인 두 번째 이유는 그동안 살림남이 이루어낸 시청률 성과를 객관적인 시점에서 평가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박서진님의 팬분들께서도 그렇고 또 엠씨분들도 그렇고 시청률 칠 퍼센트를 찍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계시지만 사실 이미 기록하고 있는 육 퍼센트대의 시청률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시청률이고 깜짝 놀랄 만한 시청률인데 그에 대해서 다소 가볍게 취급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케이비에스에서 단독으로 중계한 올림픽 개막식 하이라이트 시청률이 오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시청률이 폭발하는 일요일에 방영했던 올림픽 중계 시청률이 육 퍼센트 중반대에 머무는 것을 보며 새삼 살림남이 거두었던 시청률이 얼마나 폭발적이고 뜨거운 것이었는지를 방송사와 대중들에게 일깨워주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세계적인 스포츠 대회를 중계해야 나오는 시청률이 육 퍼센트대인데 박서진님의 다양한 서사를 조명하는 살림남의 시청률이 육 퍼센트대를 찍는다는 것은 얼마나 박서진님의 서사가 그리고 가족들과 주위 연예인들과 선보이는 케미가 대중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지 보여주는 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KBS, 에스비에스, 엠비씨 방송 삼 사에서 동시 중계하고 있기에 박서진님의 인기와 올림픽의 인기를 동일시할 수는 없겠지만 감안하더라도 새삼 살림남의 인기가 대단해 보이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살림남 삼 주 결방이 독이 아니라 득인 세 번째 이유는 삼 주 이후 또다시 시청률이 변함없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게 된다면 케이비에스에서 보다 살림남에 더 큰 기대와 투자를 해줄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케이비에스에서 살림남과 박서진님을 볼 때 굉장히 기쁘면서도 아직도 한켠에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현재 살림남과 박서진님의 인기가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완전히 흥행의 흐름을 탄 것인지 긴가 민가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시청자로서 객관적인 시점에서 봤을 때 큰 자극적인 이슈 없이도 이만한 시청률이 터져나온다고 한다면 흥행 흐름을 탄 것이 분명하지만 직접적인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하는 방송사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는 다소 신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올림픽이라는 대형 이슈가 끝난 이후에도 변함없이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아나가는 살림남의 모습이 나온다고 한다면 케이비에스에서도 보다 더 확신을 가지고 공격적인 투자를 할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삼 주 결방 이후에도 시청률이 잘 나와야 한다는 전제가 붙긴 하지만 결방 이후 공개될 에피소드가 대중의 많은 관심을 이끌 수 있는 장윤정 씨와 박구윤 씨가 게스트로 출연하게 되는 회차이기 때문에 다소 공백이 있다고 해도 어느 정도 준수한 시청률을 기록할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게스트도 게스트이지만 무엇보다 동생 효정 씨도 함께 출연해 오빠와 함께 요리도 만들고 또 선배 가수들과 인사도 같이 하는 모습이 나올 것이기에 공백이 무색한 폭발적인 시청률을 기록해 볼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해 봅니다. 박서진, 박효정 남매가 요리를 하며 또 어떤 투닥거리는 찐 남매 케미를 보여줄지, 또 선배 가수들 앞에서 이 남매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이러한 궁금증이 삼 주간의 공백을 무색하게 만드는 매력 포인트로 작용할 테니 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살림남 삼 주간의 결방이 무척 아쉽긴 하지만 삼 주간의 결방이 공백 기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시청률을 노려볼 수 있는 시청률 초대박을 만들어내기 위한 준비기간임을 세 가지 이유를 들어 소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살림남 삼 주 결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양한 의견을 영상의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적어주신 댓글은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추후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